만약 내 직업이 조국의 해가 된다면 저는 과연 애국자일까요? 오늘 이 이야기를 가지고 이 어려운 딜레마와 국가의 진정한 목적이 무엇인지에 대한 아주 흥미로운, 어쩌면 조금은 도발적일 수도 있는 그런 주장을 한번 들여다볼까 합니다. 자, 그럼 시작부터 한번 상상해 볼까요? 여러분의 꿈의 직장이 있는데 하필이면 그 일이 우리나라의 이익과는 정면으로 부딪히는 상황이에요. 여러분이라면 뭘 선택하시겠어요? 첫 번째 파트는 애국자의 딜레마인데요. 이 모든 이야기는 한 젊은 인재의 고민에서부터 시작됩니다. 모두가 부러워하는 외국계 회사에 들어갔는데 공교롭게도 내가 하는 일이 우리나라, 대한민국의 이익에 손해를 끼치는 것 같다면 정말 복잡한 심정일 것 같지 않나요? 네, 바로 이런 상황이 개인의 성공과 국가에 대한 책임감 사이에서 벌어지는 아주 고전적인 갈등이죠. 그런데 말이죠. 오늘 우리가 살펴볼 주장은 여기서 완전히 다른 이야기를 꺼냅니다. 아주 놀라운 관점이에요.
자, 그럼 두 번째, 필요한 손실인가? 이 부분인데요. 아니, 보통 이런 상황이면 나라를 배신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기 쉽잖아요. 하지만 이 주장은 그 경제적 손실을 배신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나라에 꼭 필요한 무언가라고 보고 있습니다.
이 주장의 핵심, 정말 강렬한 한 문장으로 요약되는데요. 바로 이겁니다. 경제고 뭐고 다 뺏겨야 정신을 차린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. 진다는 게 오히려 이기기 위한 첫걸음이 될 수 있다는 거죠. 굉장히 역설적이죠?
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면 이 주장은 이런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. 우리나라 기업들이 정작 우리 최고의 인재들에게 비전을 제시하지 못하고 있다면 그건 뭔가 더 근본적인 문제가 있다는 신호라는 거죠. 그래서 그 인재들이 외국계 기업으로 가는 현상 자체가 우리 사회에 울리는 경고음이라는 겁니다. 자, 세 번째 파트, 세계의 투자입니다. 아니, 근데 왜 그렇게까지 충격을 줘서 경종을 울려야 한다는 걸까요? 그 이유를 이해하려면 이 주장이 꺼내드는 아주 중요한 개념, 바로 역사적 부채에 대해 알아봐야 합니다.
이게 무슨 뜻이냐면요. 지금의 대한민국이 이룬 이 눈부신 성공 있잖아요. 이게 결코 우리 혼자만의 힘으로 만들어진 게 아니라는 겁니다. 그 배경에는 전 세계로부터 받은 어마어마한 투자가 있었다는 거죠.
그리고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이 빚이라는 게 그냥 돈만 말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 우리가 받은 건 기술, 경제 원조뿐만이 아니라 새로운 생각과 철학, 심지어 누군가의 희생과 같은 돈으로 따질 수 없는 것들까지 전부 포함됩니다.
자, 네 번째 주제는 갚지 않은 빚입니다. 이 주장에 따르면 이제 그 빚을 갚아야 할 때가 왔다는 건데요.
그런데 문제는 뭐냐? 우리가 그 의무를 제대로 이행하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.
바로 이 지점에서 엇박자가 나고 있다는 거죠. 우리는 열심히 물건 팔고 돈 벌어서, 즉 상업적인 성공으로 빚을 갚으려고 하는데 사실 세계가 우리에게 진짜로 바라는 건 그게 아니었다는 거예요. 여기서 정말 무서운 비유가 하나 나오는데요. 다국적 기업들을 채권 추심원에 빗대는 거예요. 우리가 진짜 갚아야 할 빚은 안 갚으니까 그 사람들이 와서 당장 눈에 보이는 거, 뭐 기술이나 돈 같은 거라도 뺏어간다는 거죠. 섬뜩하지 않나요?
그럼 돈이 아니라면 대체 뭘로 이 빚을 갚아야 한다는 걸까요?
이 주장이 내놓는 답은 바로 지성입니다. 물질적인 게 아니라 우리의 머리로 갚아야 한다는 거죠. 인류 전체가 겪고 있는 아주 큰 문제들을 우리의 집단 지성으로 해결해 주는 것. 그게 바로 진짜 빚을 갚는 길이라는 겁니다.
이게 그냥 좋은 일 하자는 막연한 이야기가 아니에요. 예를 들어 전 세계가 골머리를 앓고 있는 복지국가 모델의 새로운 대안을 제시하거나 세계 기아 문제를 끝낼 수 있는 혁신적인 프로젝트를 설계하는 것 같은 구체적인 일들을 말하는 거죠.
바로 이 말이 이 주장의 핵심 철학을 아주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. 단순히 돈이나 물건을 주는 것보다 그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설계도를 그려주는 것. 그게 훨씬 더 높은 차원의 기여라는 거죠.
자, 그럼 마지막 여섯 번째 파트, 세계적 사명입니다. 이야기가 굉장히 커졌죠? 그럼 맨 처음에 우리가 던졌던 그 질문, 외국계 회사에 간 그 개인의 딜레마는 이 거대한 이야기 속에서 어떻게 되는 걸까요?
결국 그 젊은 인재는 배신자가 아닌 거죠. 오히려 의도치 않게 우리 사회의 문제점을 수면 위로 드러내고 우리 모두가 정신 차리게 만드는 그런 변화의 촉매제가 된다는 겁니다.
그러니까 이 주장이 말하는 최종 목표는 이거예요. 돈 많이 버는 나라가 아니라 인류의 어려운 문제를 지적으로 해결해 줌으로써 세계의 진짜 신뢰를 얻는 것. 그야말로 도덕적, 지적 리더십을 갖춘 국가가 되는 거죠. 자, 이렇게 모든 이야기를 듣고 나니 결국 이 마지막 질문으로 돌아오게 됩니다. 이건 애국심을 단순히 우리나라 잘 살자는 차원을 넘어서 이 복잡하게 연결된 세상 속에서 우리 국가의 진정한 역할과 목적이 무엇인지 다시 생각하게 만드는 아주 근본적인 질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